네, 양말 오세요, 어머니. 아, 국산 면이니까요. 아, 없어도요? 요거, 요것만 더 챙겨드릴게요. 자, 양말 있어요, 어머니. 양말도 한번 구경하세요, 어머니. 음, 아, 오늘도 조금 있으면 이제 퇴근 시간이네요. 지금 한 네 시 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. 자, 오늘도 일단 팔 만큼 팔았고요. 아, 확실히 서비스를 조금이라도 챙겨주고 그러면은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. 자, 저는 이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에 물건 내려놓고, 어, 이 근처에 자전거 끌고 와서 영업 좀 하고, 전단지 배포 영업도 하고, 이렇게 부동산도 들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국산 양말 장사 창업하실 분들은 전화 주시고, 또 이 근처 지나가시면 놀러 한번 오십시오. 여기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입니다. 별빛마을 구 단지 단지 내 상가입니다. 감사합니다.